Hello World, 생존형 개발자 성냥입니다. 반갑습니다. 성냥의 불친절한 코딩 이야기 오늘 첫 방송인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우선 이 방송의 목적은 무엇인지, 이 방송을 어떻게 진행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 대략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먼저 드릴 건데요. 저는 이 방송을 꾸리고 있는 성냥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방송이 흥하거나 컨텐츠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 게스트분이나 패널분이 추가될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제가 중심적으로 혼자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전혀 유명하지 않은 방송이니까요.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다면 실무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인터뷰해보는 것도 고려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개발자로 살고 있고요. 정직원으로도 일을 해보았고 프리랜서로도 일을 많이 해왔고 지금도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업으로 프로그래밍 강의를 뛰고 있고요. 대학 강의나 기업 강의 같이 규모가 아주 큰 강의는 아닙니다. 주거지역에서 찾아볼 수 있을 법한 컴퓨터 학원에서 프로그래밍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간간이 프로그래밍 책도 내고 있긴 한데요. 아직 첫 방송이라 어떤 책을 썼는지 이야기하기엔 개인정보가 저도 조금 걱정되니까요. 방송이 좀 더 자리를 잡는다면 홍보용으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책이 많이 팔리면 저에게도 좋은 일이 될 테니까요. 주변 친구들의 평가를 이야기하자면 저는 제 자신의 평가를 좀 냉정하게 내리는 타입이라고 이야기를 듣습니다. 물론 이 평가를 부정하는 지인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에 대한 여러 가지 평가 중에 가장 기억에 오랫동안 남아있는 평가니까 어느 정도 맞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강의와 집필을 겸하는 개발자라면 아무래도 업계에서 회자되는 슈퍼 개발자 혹은 스타급 개발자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그런 대단한 분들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경력 대비 평균 수준을 조금 깎아먹는 수준의 개발자라고 생각해요.
천성이 좀 게으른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직업으로서의 위협, 돈벌이의 위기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정도라면 기술 공부 자체는 굉장히 느슨한 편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공부를 계속하지 않으면 어쩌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씩 공부를 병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전 세계의 훌륭한 프로그래머들이 일구어 놓은 열매를 돈벌이에 위협이 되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기술에 아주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따라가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열매를 주워가면서 삶을 연명하고 있는 흔하디 흔한 월급쟁이 개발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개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또 기회가 있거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부분이 있을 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왜 이 방송을 하게 되었는지부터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이유는 돈입니다. 엄청 간단 명료한 이유인데요. 어떤 거창한 목표나 숭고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 어쩌면 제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꼰대가 되어가기 때문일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점점 돈이 안 되는 일에는 큰 힘을 들이려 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이 방송 자체가 수익이 나거나 아니면 이 방송을 통해서 뭔가의 추가 수익 창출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왜 그럼 동영상으로 시작하지 않았느냐라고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는 저도 지인분들과 함께 동영상 컨텐츠를 먼저 시도해 보긴 했는데요. 그런데 이것저것 준비해 보면서 느낀 바로는, 아, 촬영을 한다는 건 아무리 간단한 수준이라도 장비를 고려해야 하는구나. 그리고 녹화의 적절한 장소 선정에도 신경이 많이 쓰였고요. 무엇보다 어느 수준 이상의 퀄리티로 컨텐츠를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편집 시간이 너무 크게 부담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인터넷 라디오 방송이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고 시도해 볼 만한 수준까지 끌어올려진다면, 어, 그러니까 청취자분이 많아지시는 걸 의미하겠죠. 예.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언젠가는 영상 컨텐츠도 시도를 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사실상 경제적인 문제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주업인 프로그래밍과 강의 그리고 책 집필을 겸하면서 남는 시간을 쪼개서 방송 시간을 확보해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동영상 제작은 일단 현재로선 무리라고 생각됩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분들께 제가 힘을 많이 받아서 방송이 흥하거나 정말 해볼 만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해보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라고 마음먹었던 건 동영상 쪽이었으니까요. 돈이 첫 번째 이유라는 말을 너무 장황하게 풀어서 이야기했군요. 방송을 시작하게 된 두 번째 이유도 말씀드려볼 건데요. 두 번째 이유는 이 방송 컨텐츠 자체가 저에게 필요한 컨텐츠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귀차니스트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건데요. 귀차니스트면서 어떻게 방송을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하면서 만나는 수강생분들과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좀 하는 편이에요. 진로라던가 공부 방향이라던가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 같은 거죠. 보통 시간 강사로 일하시는 강사님들 많은 분들이 저도 그랬고요. 수강생분들 개개인에게 신경 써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어느 날 취업 후에 이직 관련 문제로 고민이 많았던, 그러니까 제 강의를 수료한 후에 취업을 하시고 나서도 시간이 꽤 지난 수강생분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셨어요. 그분은 취업이 이미 돼 있는 상태였고요. 그러니까 IT 쪽에 프로그래머로 취업을 하신 상태였어요. 그런데 회사를 다니면서 이직과 관련된 이슈가 생겼는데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에 대해 제 의견이 궁금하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개인 입장으로 보면 꽤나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돼서 만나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 물론 저는 학생을 제 강의 끝나는 시간에 학원 앞으로 커피 한 잔 사들고 찾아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를 나눈 이후에 그분은 꽤나 연봉을 많이 올려서 이직을 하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감사하다는 말도 받았고요. 그런 비슷한 사례가 몇 번 있었는데요. 저에게는 업계 종사자이기 때문에 알고 지내는 어쩌면 습관처럼 되어버린 내용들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고 나서 저의 오지랖이라고 하죠. 그런 습성이 튀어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대부분 수강생분들에게 별도의 면담이나 상담을 요청드리면 처음에는 좀 어리둥절해 하시거나 티를 안 내려고 하시지만 약간의 거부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계시기도 해요. 그런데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잠깐 밖에서 바람 쐬면서 이야기를 하고 나면 대부분은 따로 이야기하기를 잘했다, 감사하다, 좋은 정보였다 라고 만족하시는 분위기였어요.
제가 부업으로 프로그래밍 강의를 시작한 지도 시간이 꽤 흘러갔다 보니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IT 업계로 진입하려는 여러 종류의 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고요. 그 이야기 속에는 어떤 패턴이랄까? 궁금해하거나 알지 못하는 부분이 중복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나중에 그런 이야기들도 한번 깊이 있게 다뤄볼 겁니다. 수강생분들의 시간도 소중하고 당연히 저의 시간도 소중한데 뭔가 어떤 이렇게 패턴화된 내용이 있다면 그 내용을 서로 소중한 시간을 굳이 실시간으로 할애해서 비슷한 이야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한다는 게 저에겐 어떤 낭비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표현이 될 것 같은데요. 이미 이 업계에 종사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이유에서 이 분야에 흥미가 생겨서 프로그래밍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배울 때 반복문을 배우고요. 함수나 method 혹은 객체지향, 함수지향 같은 여러 가지 개념을 배우잖아요. 그러면서 늘 이야기되는 내용이 재사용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진행하면서 문득 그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지만 IT 기술 자체가 어떤 일 혹은 업무를 자동화시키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런 상담 내용이나 매번 똑같은 이야기를 어딘가 잘 저장해두고 필요로 하는 분들께 제공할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프로그래밍에서 불필요한 반복 작업은 좋은 프로그래밍과는 거리가 먼 사항이잖아요. 안 그런가요? 그리고 그런 어떤 패턴화된 이야기에 대한 것이라면 굳이 동영상으로 제작할 필요가 있을까? 음성으로도 충분히 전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모바일 게임을 좋아하고요. 유튜브 시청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아침 출근길이나 저녁 퇴근길에 대중교통이, 그러니까 서울의 대중교통이 아주 많은 사람들로 붐빌 때 핸드폰을 한 손으로 들고 있어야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라는 것이 다소 피곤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별다른 핸드폰 조작 없이 귀로 듣기만 해도 충분한 컨텐츠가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출퇴근길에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가시거나 아니면 점심 식사 후에 잠깐 산책을 하는 시간이라거나 일하다가 잠깐 바람을 쐬러 나왔다거나 음, 어쩌면 흡연자분들이라면 담배를 피우기 위해 나갔다 들어오는 그런 잠깐 잠깐 사이의 시간에 이어폰을 꽂고 들을 수 있는 정도라면 굳이 유튜브 같은 영상 플랫폼으로 바로 시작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그 이면에는 제 개인적으로 영상 편집이 음성 편집에 비해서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제가 이 방송을 시작하는 목적에 대한 큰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이 다 된 것 같아요. 아직은 보이지 않지만 어쩌면 저에게 N번째 직업이 될지도 모르는 영역에 숨어있는 어떤 수익과 그리고 저의 패턴화된 어떤 반복적인 상담 등을 줄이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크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하나 더 추가해보자면요. 음, 이건 어쩌면 제가 다소 말이 많은 편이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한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이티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사람이 부족하게 느껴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조금 뜬금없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프로그래머는 조금 외로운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 어떤 분야든 특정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이면 이런 부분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IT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이 외로움의 문제는요, 우리가 지금 몸담고 있는 혹은 몸 담으려고 하는 이 IT 업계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너무 높아져 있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 모두가 아이티에 관심이 많은 시기죠. 뉴스에서 연일 아이티와 관련된 신기술이나 어떤 성공과 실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스타트업 혹은 투자 유치, 또 그것들을 비롯한 여러 매체에서 이야기하는 전문적인 기술 대부분이 IT 업계와 밀접한 관련이 많이 있는 시기니까요. 하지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다고 해서 정작 그 기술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 혹은 이 IT 업계 아니면 업무에서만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너무나 아이티에 특화되어 있는 이야기가 많죠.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은 연인이나 친구 혹은 부모님 아니면 배우자와도 제대로 이야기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IT 직군에 있는 친구조차도 업무가 다르면 이해 수준이 달라질 정도로 아이티의 분야가 다양해졌으니까요.
굳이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면 어쩌면 지금 여러분 옆에 앉아서 멍하게 모니터를 보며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는 회사 사무실에 함께 있는 동료 개발자분이거나 아니면 같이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고 있는 학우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많은 IT 관련 컨텐츠를 다루는 영상 혹은 라디오를 살펴보면요. 어떤 기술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컨텐츠라고 명시했지만 사실은 그 기술이 가미된 상품의 트렌드나 어, 스마트폰 같은 게 되겠죠. 혹은 어떤 수면 위로 올라온 핫한 키워드처럼 약간 관찰자의 느낌으로 접근하는 내용을 다루는 경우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그와 반대로 아주 극단적으로 코딩을 비롯한 여러 IT 그 자체의 기술 부분만 집중적으로 다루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떤 기술의 버전업이라던가 개선된 사항이라던가 그 분야의 종사자가 아니면 선뜻 손이 가지 않는 깊이의 이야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편안하게 업계에 계신 분들이라면 잠깐의 휴식 시간, 뭐 집에서 청소를 한다거나 설거지하면서 빨래를 널면서 아니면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면서 다소 가볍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교양 같은 느낌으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업계 종사를 희망하거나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점들을 이야기해보고 청취자분들의 피드백이나 혹은 같이 고민해볼 부분들로 방송을 채워나가는 게 이 방송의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의도치 않게 산으로 멀리 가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죠. 방송 방향에 대한 내용의 변동이 생긴다면 그건 그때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는 식으로 진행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코딩, 프로그래밍, 개발 관련 이야기를 할 곳이 없다라는 이유를 말하면서 생각난 건데요. 참고로 저는 미혼이고요. 아리따운 여성 개발자분과 결혼해서 같이 프로그래밍 책을 공동저자로 써서 내는 것이 꿈입니다. 책 공부는 무서워서 나중에 기회 되면 하겠다고 해놓고 엄한 데서 셀프 홍보를 해버렸군요.
아, 끝났다. 첫 시간 어떠셨습니까? 들을만 하셨나요? 어, 원래 제가 강의할 때는 굉장히 큰 목소리로 빠르게 진행을 하는 편인데요. 방송이다 보니 목소리 톤이나 크기, 숨소리 같은 것도 신경을 써야 해서 다소 제 스스로가 느끼기에 약간 나중에 들으면 낯 부끄러워질 듯한 톤과 속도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경상도 사투리가 굉장히 심한데요. 아마 다른 분이 참여해서 함께 녹음을 진행하거나 뭔가 녹음 도중 감정의 기복이 생기거나 하면 말이 빨라지거나 사투리가 막 튀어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전혀 다른 사람처럼 느껴지실지도 모르겠는데요. 긴장을 늦추시지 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잘 진정해서 마음을 가다듬고 진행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에 녹음한 내용을 편집하면서 좀 들어봤는데요. 어, 좀 닭살 돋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응답하라 시리즈에 나올 법한 느낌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복고풍도 나쁘진 않죠. 애초에 라디오가 그런 느낌의 매체고요. 일단 방송 구성은 크게 오프닝 멘트, 음악, 서론, 본론, 맺음말, 클로징 멘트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송 시작을 알리는 오프닝 멘트는 이미 들으셨다시피 Hello World 생존형 개발자 성냥입니다를 고정으로 일단 쓸 계획이고요. 이후에 청취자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피드백을 드리는 어떤 상담 같은 컨텐츠를 진행하게 된다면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께 Hello World 생존형 개발자 성냥입니다. 저는 어디 사는 누구누구예요. 방송 재밌게 듣고 있어요. 뭐 힘내세요. 야근하지 마세요. 라는 식으로 오프닝 멘트를 녹음해서 파일을 부탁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그 파일을 오프닝으로 쓰는 거죠. 늘 방송 시작할 때 제 목소리만 나오면 좀 심심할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견 같은 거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방송은 본 내용 들어갈 때 배경음악을 지속적으로 깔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라이센스 무료로 사용 가능한 음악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방송 설명에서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녹음 환경이 방음시설이 잘 되어 있는 곳은 아니라서요. 잡다한 잡음이 있을 것 같고 들으시기에 불편하시지 않을 정도로 비지엠을 지속해서 깔아두고 있는 중입니다. 이 부분은 진행해보면서 청취자분들의 반응이나 피드백을 통해 조정해보겠습니다. 당장은 비지엠은 계속 반복해서 깔아두는 식으로 녹음 간 발생하는 잡음 방지를 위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여러가지 의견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인터넷 라디오가 아직 게재될 플랫폼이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는데요. 봐둔 데가 몇 군데 있긴 합니다. 국내 여기저기를 찾아보면서 적당한 곳부터 시작을 할 예정인데요. 어쩌면 게임 방송을 하는 분들처럼 트위치, 유튜브, 카카오 동시 송출 이런 식으로 저도 여러 곳에 한꺼번에 올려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참고사항인데요. 방송 플랫폼이 만약에 정해진다면 어, 제 경우는 우선 현실적인 이야기나 비판 내용 중에 그 방송이 올라가는 플랫폼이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비판은 최대한 지양할 예정입니다. 일단 싸움 나는 게 너무 귀찮고요. 큰 이슈 없이 지속 가능한 수준의 방송이 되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떤 방송 플랫폼의 갑질이나 혹은 제가 속한 방송 플랫폼의 문제점, 이런 부분들은 저는 남들보다 먼저 다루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너무 실망하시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아주 적나라한 피해가 난다거나 정말 법적으로 문제가 돼서 이슈가 되는 정도까지 수면 위로 올라온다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어, 시작하는 단계니까 납작 엎드리겠습니다. 아쉬운 사람이 뭐 엎드리는 거죠. 그리고 어떤 플랫폼이 되었건 구독이나 좋아요 같은 기능은 이미 구현이 돼 있겠죠. 어, 개발자분들이 고생 많으십니다. 모쪼록 청취자분들께서 귀찮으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같은 기능을 통해서 방송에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당연히 주변 분들에게도 이 방송 존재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조금 티엠아이로 얘기를 하자면요. 원래 제가 몇 년 전에 인터넷 라디오 방송을 실제로 기획하고 해보려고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하고 싶었던 방송의 제목이 무엇이냐면요. 나는 프로그래머다였습니다. <laughs> 어, 제가 그때 나는 가수다를 무척 좋아했었거든요. 하지만 아시는 분은 다 아시다시피 그 제목은 저는 쓸 수 없죠. 그리고 제가 그 즈음에 건강이 좀 안 좋아져서 사실은 일도 그때는 잘 못했었고요. 신경을 쓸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병의 극복을 위해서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있을 즈음에 저 제목의 방송이 나온 걸 보고 굉장히 아쉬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기존에 알고 계시던 나프다 방송의 방향과는 제 방송은 조금 방향이 다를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일단 개발자가 떠들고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는 저도 늘 목말라 있었기 때문에 이 방송도 잘 진행해 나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나프다에 출연하시는 분들만큼의 수준 있는 개발자는 아니니까요. 제 나름대로의 방향을 잘 살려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그리고 클로징 멘트도 고정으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오프닝 멘트는 Hello World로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뭔가 끝맺음 멘트도 개발자답게 해보고 싶긴 한데 아직 멋진 게 떠오르지가 않네요. 그래서 다소 길지만 저는 지금은 while true, to be continue, 세미콜론은 매너입니다. 이렇게 조금 길게 해볼까 합니다. 혹시 청취자분들께서 더 좋은 멘트를 지정해 주시면 사용을 고려해 보겠습니다.
어, 인터넷을 보면 코딩을 모르는 사람을 코알못이라고 부르는 것 같던데요. 보통 인터넷 방송이 청취자분들을 지칭하는 단어를 정해 놓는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저희는 코딩을 알거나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청취 대상이실 테니까 청취하는 분들을 지칭하는 단어로 코알라라고 칭하면 어떨까? 코알라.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프로그래머는 게을러야 한다라는 느낌과도 좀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고요. 코딩을 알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코알이라는 글자가 들어간다면 코알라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좋은 아이디어나 의견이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설마 인터넷 라디오 플랫폼에 댓글 기능이 없진 않겠죠? 개발자님들 수고하십니다. 음. 방송 제목이 어, 생략되어 있지만 생존형 개발자, 예, 요거는 생략되어 있죠. 그리고 성냥의 불친절한 코딩 이야기인데요. 제목 자체가 좀 기니까 차차 저희가 어떤 식으로 좀 줄여서 부르면 좋을까 이런 것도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방송이라 대본이라던가 진행이라던가 뭐 아니면 사운드적인 믹싱이라던가 이런 게 미숙한 점이 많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룰 주제는요. IT 업계에 진입을 희망하는 사 년제 비전공, 그러니까 사 년제 대학교에 다니고 있지만 IT 관련 학과가 아닌 전공자 대학생 분들 중에서 IT 기술 쪽으로 취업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ile true, to be continue, 세미콜론은 매너입니다.